오늘 말씀의 제목은 새날을 위한 지혜와 믿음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하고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은혜 받는 예배 되십시오. 오늘도 은혜 받는 예배 되십시오. 음, 어, 벌써 새해가 오 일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마 내일, 내일쯤 되면 결심을 다시 한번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작심 삼 일이었으니까 삼 일째 다시 한번 하셔야 되고 육 일째 다시 하셔야 이 새날을 살아갈 수가 있겠죠. 어, 이 연초가 되면 어, 뭐 이렇게 저렇게 어, 새로운 것에 접할 기회가 많아집니다. 오늘도 이렇게 교회 예배당에 오시면서 어, 뭔가 좀 바뀐 새 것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많이 보시지 않습니까? 우선 이렇게 보면 어, 주보가 바뀌었습니다. 주보 색깔이 화사해졌죠. 어, 사진도 새롭게 바뀌었고 또 주보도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또 헌금 봉투도 이렇게 바뀌었죠. 어, 어, 그리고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 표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어, 밤새서 작업을 하셔가지고 우리 한, 우리 안옥희 집사님이 달아주셨습니다. 앞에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끝까지 시작. 끝까지 함께 할 수 있어 좋은 교회. 예, 요게 올해 우리 교회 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매월 한 번씩 어, 교회 이제 매월의 주제를 이렇게 붙이는데 저기도 이렇게 하얀 그 현수막으로 붙었지요. 요번에 이제 매월마다 주제 글씨들을 이렇게 한, 한자로 정합니다. 올해는 한자로 정할 겁니다. 어, 첫 번째 우리가 일월 달에 정한 글씨는 관입니다. 아, 볼관이기도 하고 또 나타낼 관이기도 하고 뭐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일월 달 한 달 동안에는 어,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라고 말씀하셨던 창세기 십오 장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일월 달 믿음으로 잘 바라보는 한 해가 되게 해주십시오. 볼 눈을 열어 주십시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려고 합니다. 아울러 어, 우리가 이 이천이십 년 동안 계속해서 외치고 묵상해야 될 큰 주제가 또 하나 있는데 이쪽에 뭐라고 써 있죠? 마라나타라고 써 있습니다. 마라나타라고 하는 표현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하는 기도인데 우리가 이런 기도와 함께 일 년 동안 신앙생활에 열심을 내는 그런 하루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사실 이 새 것이라고 하는 것 어, 참 어, 좋습니다. 비싸건 싸건 어, 새 것은 늘 어, 마음을 어, 기쁘게 하는 요소가 되지요. 그래서 어, 사실은 이제 새해가 되면 어, 수첩도 새로 하고 또 주보도 헌금 봉투도 또 앞에 있는 글씨나 이런 것들도 또 새로운 마음들을 이렇게 갖게 됩니다.
그런데 아, 이렇게 저를 생각을 해보면 과연 뭐가 새 거냐라고 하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 왜냐하면 어, 새 것이 좋기는 하지만 상대적으로 좋기는 하죠. 세련돼 보이기도 하고 또 예, 잠깐 지나간 것들은 이렇게 구식이 돼서 어, 사실은 이렇게 뽐나 보이지 않기도 하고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멀쩡한 건데도 이렇게 버려지는 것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아마 어쩌면 이 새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찾게 되는 그 마음의 정서 속에는 어, 좀 여유를 갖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어, 누구나 그러시죠. 어, 마트나 이런 데 가서 그 유통기한이 있는 그 우유나 이런 것들을 고를 때 보면 어, 오래된 걸 누가 골라옵니까? 새 것을 고르면 골랐지. 왜 새 것을 고르지요? 오래, 더 오래 쓸 수 있으니까. 신선한 것을 마실 수 있으니까. 어, 신선한 것에 대한 믿음이 오래된 것보다는 새 것이 더 좋다고 하는 믿음이 우리한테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참 이 새 것들을 참 강조하고 어, 참 제가 유튜브나 이런 것들을 자주 보지는 않는데요. 가끔 보면 어, 그 언박싱이라고 일컬어지는 그런 일들을 이렇게 하는 것들을 통해서 참 희열을 느끼고 또 그런 것을 대리 만족하는 그 부류들이 참 많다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 언더케이지라고 하는 유명한 유튜브가 어, 이제 보이, 소위 말하는 이 디지털 미디어들을 발표하고 이야기하는 것들을 간혹 보게 되는데, 별것도 아닌데 사실은 새로운 기기들을 이렇게 박스채 받아가지고 그 박스를 뜯는 일들을 마치 무슨 의식처럼 하는 것을 보는데, 또 그것을 바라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대리 만족을 하고 또 즐거워하는 것을 보면서, 야, 요즘 이 시대는 새 것에 대해서 미쳐서 환장하는 그런 시대와 같구나. 새 것이라면 사죽을 못 쓰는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어, 성경이 이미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는 새 것에 대한 정의가 있습니다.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해 아래 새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무리 갓 만들어 놓은 것이라고 할지라도 나오는 순간 그것은 뭐가 돼버리냐 하면 중고가 돼버리지 않습니까? 그걸 썼든 안 썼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말씀 중에 한 가지는 성경에 아주 중요한 이 연초가 되면 늘 기억하는 말씀 중에 한 가지가 뭐냐 하면 이 말씀이잖아요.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된다.
그런데 여러분, 어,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된다라고 하는 이 말씀도 잘 뜯어보면 우리에게 상당히 중요한 어, 교훈을 주는 말씀들이 이 말씀 가운데 담겨져 있습니다. 똑같이 새 포도주, 새 부대라고 한국말은 되어 있지만 새 포도주의 새와 새 부대의 새는 같은 단어가 아닙니다. 원문으로 쓰여지고 있는 이 헬라어를 보면 새 포도주의 새자는 무슨 글자냐면 네오스라고 하는 글씨입니다. 그래서 이 네오스라고 하는 글씨는 시간적으로 최신의 것을 뜻할 때 새 것이라고 할 때 이 새자를 뜻하는 게 네오스입니다. 그런데 새 부대라고 하는 거는 어, 네오스라고 하는 단어를 쓰지 않고 카이노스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카이노스라고 하는 이 새라고 하는 새 부대라고 할 때 이 새자는 시간적으로 새롭다고 하는 뜻이 아니라 질이 다르다는 겁니다. 질이 달라서 그 이전에 있었던 것과는 전혀 다른 질을 가지고 있는, 그래서 본질적으로 다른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이 새 부대라는 거죠. 그런데 그러니까 이 성경은 새라고 하는 것이 시간적인 의미에서 새로운 것이 있고 또 하나는 질적으로 달라진 그런 새 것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라고 이야기할 때 이 새자는 새롭다고 하는 그런 의미이긴 하지만 분명한 것은 질이 달라졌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뭐냐 하면 새 것은 시간이 지나간다고 자연스럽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오히려 이 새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도 어, 금방금방 새 것이 아닌 어, 옛 것이 되어버리는, 그럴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면서 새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그 새 것이라고 말해지는 것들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고 새로운 하루를 살아가지만 여러분, 내 마음이 새로워지지 않는다면 그게 어찌 새 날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내가 새로운 날을 살아갈 수 있는 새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야 맞다는 겁니다. 여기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읽었던 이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기억하는 말씀인데 이거를 우리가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 말씀을 어떤 사람들한테 어떤 상황에서 주님이 하신 것으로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라고 성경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잖아요. 근데 그것을 예수님이 누구한테 어떤 상황에서 말씀하신 것이라고 기억들을 하십니까? 어, 저도 이 말씀을 이렇게 곰곰이 생각해 보기 전까지 어 그래 그 말씀이 성경에 있긴 한데 누구한테 뭐라고 어떤 상황에서 얘기하셨던 거는 잘 모르겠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봤어요. 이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십칠 절에 있습니다. 마태복음에 있는데 마태복음 구 장에는 어떤 사건이 벌어지냐면 마태라고 하는 세리장이, 이 마태라고 하는 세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제자가 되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세리 마태가 제자가 되기로 작정을 하면서 한 가지 결심을 하는데 자신이 하던 일을 접습니다. 자신이 하던 일을 접고 파티를 엽니다. 무슨 파티를 열었을까요? 개업 파티가 아니고 폐업 파티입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이 일을 안 할 거야. 그러니까 나하고 같이 똑같은 이런 세리 일을 하는 사람들 다 와봐. 자기 친구 세리들을 불러다가 그 세리들에게 음식을 대접하면서 나는 이제 미안하지만 이 일을 안 하기로 했네. 내가 이 일을 안 하기로 된 이유는 이분 때문이야. 이러면서 예수님을 소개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곳에 가셔서 그 세리들과 함께 음식을 나누고 이야기를 나누고 계시는데 바리새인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못마땅해 합니다. 왜냐하면 아니 어떻게 저 죄인이라고 할 수 있는 저 세리들과 함께 밥을 먹냐는 거예요. 어떻게 저 세리들과 함께 같이 교제를 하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요, 어떻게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밥을 먹고 앉아있냐 이러면서 한마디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배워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시죠? 그렇게 말씀하셔서 이야기가 끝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또 다른 어떤 사람들이 옵니다. 누가 오냐 하면 요한의 제자들이 나옵니다. 요한의 제자라고 하는 것은 누구냐 하면 세례 요한의 제자들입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한테 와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고 있는데 어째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었다는 거예요.
금식하기는커녕 밥을 먹을 뿐만 아니라 밥을 누구랑 같이 먹어요? 세리들하고 죄인들하고 같이 밥을 먹고 앉아 있으니까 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다고 했던 세례 요한을 따르던 제자들도 뭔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의 제자들한테 와서 한마디 툭 던지는 게 그 말이었다는 거죠. 우리와 바리새인들까지도 금식을 하고 앉아 있는데 왜 당신과 당신의 제자들은 도대체 금식 같은 걸 하지 않소? 이렇게 물었다는 거죠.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은 슬퍼할 수 있냐? 그런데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를 텐데 그러면 금식할 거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그렇게 되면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될 것이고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려지게 될 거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신 게 이 문맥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 누구에게 하신 말씀입니까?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어떤 사람인데요? 그래도 깨어있는 사람들 아니에요. 그래도 신실하게 살려고 했던 사람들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했던 사람들 아니에요. 그런데 자신의 생각과 삶의 기준하고는 다르다고 하는 것 때문에 예수님을 알아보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당신이 바로 그 메시아요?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본문은 여러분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다 라고 하는 말로 시작합니다. 이튿날이라고 하는 날, 말씀으로 시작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튿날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 하면 오늘이 아니고 다음 날이라는 얘기죠. 오늘 지나가고 그 다음에 오는 날이 바로 이튿날입니다. 하루의 시간이 지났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난 그 다음 날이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신 그 다음 날, 새로운 날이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오늘 성경을 보면 그 새로운 그 날이 똑같은 날이었어요. 새로운 날이 아니라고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바리새인과 대제사장들이 여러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죽인 것으로도 모질라가지고 예수님을 죽여버리고 나면 마음이 편해질 줄 알았는데, 예수님을 없애버리고 나면 끝난 줄 알았는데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왜 불안한 거냐면 감감히 생각을 해보니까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사흘 만에 자기가 부활할 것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던 것이 떠올랐다는 얘기죠. 여러분, 이상해요. 왜 이상하냐면 그 소리를 이 사람들만 들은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들었겠어요? 안 들었겠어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여인들이 들었겠어요? 안 들었겠어요? 당연히 들었지 않겠어요? 예수님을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이 바리새인과 대제사장들이 그 소리를 들었다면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됐던 사람들은 그 소리를 몇 번이라고 더, 더 들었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떻게 된 일인지 그 제자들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던 이 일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사람들이 그것을 또렷이 기억을 하면서 아, 그러면 안 되는데 불안해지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어떻게 하죠? 빌라도를 찾아갔습니다. 빌라도를 찾아갔다고요. 빌라도를. 빌라도에게 찾아가가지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여. 이 주여라고 하는 건 빌라도가 주여예요. 빌라도가 주인인 거예요. 저 속이던 자가, 이 저 속이던 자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에요. 예수, 예수가 살아있을 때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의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걱정도 팔자지요. 걱정도 팔자 아니에요. 하지 말라고 하는 걱정까지 다 하면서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 발을 동동 구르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새날은 시간이 간다 그래서 오는 게 아니에요. 새로운 생각과 새로운 관점을 갖기 시작할 때 새날이 옵니다. 분명히 여러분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그래요. 예전에는 그것이 힘들고 어려운 일이에요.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아프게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다윗에게 있어서 사울의 존재는 자신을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는 괴로운 대상입니다. 왜냐하면 자기를 못 살게 구니까요. 자기를 괴롭히고 죽이기 위해서 혈안이 되었으니까요.
그래서 이 다윗은요, 아마도 살아남기 위해서 미친 척하지 합니다. 침을 질질 흘리면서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 여러 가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요. 그 속에는 무슨 생각이 있었을까요? 저놈 저 사울만 없으면, 저 사울만 없어지면 나한테는 길이 평탄할 텐데. 그래서 결국 여러분 어떻게 되죠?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오잖아요. 사울을 죽여버릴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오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그때 다윗에게는 번뜩하면서 깨달음이 와요. 어떤 깨달음이 오냐면, 저 사울을 내가 죽여버릴 수도 있지. 근데 저 사울을 죽인다고 그래서 나한테 새날이 올까? 아니라는 거예요. 새날이라고 하는 것은 사울이 죽고 난 다음에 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살기 시작할 때 비로소 다윗은요, 새날을 열어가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바울은 또 어떻습니까? 여러분, 성경에 보면 바울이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도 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됐을 때 바울에게 상당히 큰 아픔이 있지 않아요? 질병이 있어서 뭘 말씀을 전하다가 픽픽 쓰러지고 고난을 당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그게 우스운 꼴인지. 자신이 안수해서 병든 사람을 고쳐요. 그런데 정작 자기 자신의 병은 고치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말씀을 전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요, 이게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에요. 딴 사람들이 말은 안 했겠지만 속으로 뭐라고 했을까요? 너나 잘하세요. 너나 고치세요. 이 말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바울이요, 얼마나 기도했는지 몰라요. 이 문제 가지고 나 고쳐주세요. 이거 거치장스러워서 안 되겠습니다. 이거 고쳐주세요. 라고 성경에 뭐라고 하냐면 세 번이나 간절하게 기도했대요. 근데 여러분, 성경에서 보면 바울에게 새로운 인사이트가 생겨요. 어떤 인사이트가 생기죠? 이게 고쳐가지고 새날이 오는 게 아니고 내가 완전해져가지고 새날이 되는 게 아니라 아직도 병은 그대로 있지만, 병은 아직도 그대로 가지고 있지만, 아, 이제 봤더니 이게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셔서 나로 하여금 자만하지 않도록, 나로 하여금 교만하지 않도록 나를 찔러대는 육체의 가시, 사단의 가시와도 같구나. 여러분, 가시라면 그거 빼야지. 그거 그대로 갖고 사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조그마한 가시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그거 그대로 가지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불편해가지고. 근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그래서 내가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요, 그때부터 약한 것을 자랑하기 시작합니다. 바울에게 새날이 시작된 것은 그의 아픔과 고통이 깨끗하게 사라지고 난 다음부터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에게 있는 상처와 아픔을 바라보는 새로운 믿음의 고백이 있을 때부터 그에게 새날이 시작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성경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돌아가셨는데 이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누구를 찾아가요? 빌라도를 찾아갔어요. 저는 이 부분이 너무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왜 그러냐 하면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신앙인이라고요. 종교인이라고요. 그렇잖아요. 근데 빌라도는 누구예요? 빌라도는 어떤 사람이에요? 정치인이잖아요. 신앙을 가지고 정치인 가까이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정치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윌리엄 윌버포스라고 하는 유명한 정치인은 정치를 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됩니다. 영국의 노예 제도를 없애버렸던 신앙인이면서 정치인이거든요. 물론 또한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페르시아의 고레스도 사용하셨습니다. 애굽의 바로도 사용하셨습니다. 느부갓네살 왕도 왕의 꿈도 사용하셨습니다. 다니엘도 요셉도 그렇게 되게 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보면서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사람들 통해서 정치와 관계돼서 깊숙하게 그 패턴과 그 메커니즘 속으로 들어가게 하지는 않으세요. 종교와 정치의 관계는 한마디로 설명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이 역사 속에서 보면 수도 없이 복잡하고 미묘하게 서로를 탐내면서 서로를 이용해 왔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종교가 정치를, 그 정치의 옷을 뒤집어 쓰기도 했고요. 정치가 종교의 옷을 뒤집어 쓰기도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분명한 것은 정치는 정치고 종교는 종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고 예수님의 말씀과 그 신앙을 따라가지만, 여러분 성경에도 보면 수도 없이 예수님을 정치적인 올무로 얽어매려고 했던 많은 시도들이 있었습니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모세 율법에 따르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 두고 돌로 치라고 하는데 당신이라면 어떻게 할까요? 네가 왕이냐? 이런 질문까지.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나요? 정치적인 진술과 정치적인 메커니즘 속으로 들어가신 적이 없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합니다. 교회 안에 정치가 들어오는 순간 교단 정치가 돼요. 교단 정치가 되면 영혼은 사라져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 지켜야 돼요. 신앙 지켜야 됩니다. 믿음 똑바로 지켜야 돼요. 정치적인 방식으로 세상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들은 있지요. 정치인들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차라리 빌라도에게 가지 말고 그 무덤가에서 아무런 힘이 없이 울었던 여인들을 기억하십시오. 오히려 빌라도에게 찾아갔던 이 사람들은 어떤 일을 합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막는 사람들이 됐어요. 권위를 가지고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지켜서 여러분 어떻게 하는 거죠? 예수님의 부활을 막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결국 우리가 알지요. 어떤 세상의 권력과 어떤 세상의 힘을 가지고도 하나님의 역사를 막을 수가 없어요. 분명한 거예요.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은 정치적인 진술로 세상을 바꾸지 않습니다. 오히려 십자가로 우리를 이끌 뿐이에요. 하나님, 우리가 올 한해도 견고한 믿음으로 오늘날 나누어져 있는 이 극심한 시대적인 문제를 믿음으로 잘 풀어가고 준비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한 가지 부탁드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교회에선 정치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으십시오. 여전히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주관하고 계신 분이 하나님의 역사이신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우리도 그 하나님의 역사와 그 뜻을 따라 새 날을 열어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준비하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이상한 방향으로 종교가 정치를 탐내고 또 정치는 종교를 이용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결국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예수 팔아먹은 가룟 유다처럼 되지 않도록, 정치인의 방식을 가진 종교인 되지 않도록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신실한 믿음으로 조금 바보 같아도 주님의 약속과 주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룩한 하늘의 백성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